자, 최단거리 구하는 거. 얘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대로 1, 1, 1, 1, 1, 1, 1, 1 이렇게 하고요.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 더해서 두 가지, 두 개 더해서 세 가지, 그 다음에 세 가지, 여섯 가지. 얘는 여섯 가지, 여섯 가지 이래 되고, 그러면 얘는 네 가지, 그 다음에 다섯 가지, 여섯 가지, 10가지, 그 다음에 16개, 두 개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 22가지, 얘 더하니까 15가지, 21가지. 자, 그 다음에 얘는 31, 그 다음에 얘는 두 개 더하니까 62, 그럼 얘 두 개 더하니까 53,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105. 이렇게 계산하는 게 빠릅니다. 알겠죠? 나눠 가지고 하는 것보다. 자, 얘도 111로 하는 거, 찢어지거나 이렇게 가운데 비어 있거나 할 때 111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여기까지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. 몇 번만 성공하면 그 다음부터는 얘가 되게 쉬워요. 얘 두 가지고, 얘 더해서 세 가지, 네 가지, 그 다음에 더해서 다섯 가지. 그럼 더해서 세 가지고, 얘 네 가지, 다섯 가지, 여섯 가지 이래 되죠. 자, 여기 요까지 오는 건 요 네 가지예요. 그래서 더해서 아홉 가지고, 그 다음 더해서 15가지 요래 되고요. 그 다음에 얘 내려오는 거 요거 네 가지고, 얘 아홉 가지고, 그 다음에 요 놈은 4하고 4 더해서 8가지가 되는 거죠. 얘 17가지가 되고, 그 다음에 얘 17이 되고, 얘 34가지, 그 다음에 요 놈은 17하고 15를 더해서 32가지. 그래서 쟤는 32하고 34를 더해서 66가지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얘도 마찬가지죠. 자, 얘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. 얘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, 여섯 가지. 자, 요거 여기 여섯 가지, 요거 더할 거 없으니까 여섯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얘도 내려오는 게 요거 여섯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 요래 돼요. 그러면 더하면 10이고, 이거 18이고, 자, 이거 18이고, 그 다음에 36이 됐고, 그 다음에 24고, 그 다음에 요놈 24고, 요놈 24입니다. 더할 게 없어서 그래요. 대각선으로 더하는 거니까 요거 뭐가 나오냐면 60, 그 다음에 84, 요거 84, 그래서 두 개 더해서 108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. 알겠죠?